깨진 거울이 다시 둥그러진다? 불가능해 보이지만 사실 감동적인 재회를 뜻하는 고사성어 파경중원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남북조시대 진나라 부부였던 서덕원과 낙창공주의 사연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두 사람은 나라가 곧 전란으로 멸망할 것을 예감하고 구리거울을 반으로 쪼개 나눠 가진 뒤 언젠가 다시 만나자는 슬픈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진나라가 멸망하자 낙창공주는 적국인 수나라의 명신 양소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재회는 요원해 보였죠. 낙창공주는 약속했던 거울 조각과 함께 서덕원에게 시를 보내며 헤어진 남편에게 자신의 생존을 알립니다. 놀라운 반전. 양소는 이 애절한 사연을 듣고 깊이 감동하여 낙창공주를 전 남편에게 돌려보내기로 결정합니다. 마침내 서덕원과 낙창공주는 극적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말 그대로 깨진 거울이 다시 하나가 된 순간이었죠. 그래서 파경중원은 깨진 거울이 붙는다는 뜻이 아니라 헤어졌던 관계가 다시 온전히 회복되는 감동적 재회를 비유하는 말입니다.